안녕하세요, 육손이네입니다. 오늘은 곡궁 좀 먹어볼게요. 어, 곡궁 맞네. 어디 보자. 곡궁, 곡궁. 어, 먹은 거요? 대검? 아, 곡궁 먹었네요. 오케이. 자, 오늘 그래서 해볼 거는요, 행운이랑 명사수를 둘 중에 좀 하나 가보려고 하거든요. 선받자 나오는 대로 볼게요. 카타리나 이러면 행운 거의 바로 띄울 수 있죠.
터진 국수만도 못한 공격이군. 터진 국수.
이거는 그냥 일단 대장군 받죠.
척결하리라.
아이고, 애니가 떠야 되는데 빨리 행운 받고 싶은데.
언제든 준비되어.
졌네요. 제가 요새 생각이 드는데 수은이 진짜 필수템 같아요. 요새는 씨씨가 너무 많아.
진수성찬이구나.
졌네요. 졌습니다. 아, 징크스 이제 나왔네요. 이제 행운 뜰 수 있어요. 어디 보자. 이거 행운을 어떻게 할까. 행운과 대장군을 좀 같이 띄우고 싶으니까 이거 렙업해서 이렇게 해줄게요. 행운 받고, 그 다음에 이거 바위 사서 더 깔끔하게 시너지 받죠? 싸움군까지. 오케이.
누가 먼저 맞을래?
이렇게 해서 깔끔한 시너지 좋죠? 이겼네요. 명사수 징크스. 아, 행운군도 일단 달달하고. 아, 명사수 징크스 이거, 아, 저번에 <laughs> 행운 덱 하다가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릴리아 삼성 띄운 거. 지금 명사수 덱이 있거든요, 하나가. 그래도 가야지. 이건 못 참지. 명사수 갑니다. 명사수 징크스. 거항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이겼네요. 행운골도 달달하고, 요렇게 되면 이제 레벨업 쭉쭉 하면서 음, 레벨 플러스 티모 넣어줄게요. 사 명사수 넣어주고, 세주아니의 망토, 어, 징크스 좋고, 아, 행운골드 달달하네요. 이거 그냥 레벨업 해, 레벨업 해서 행운이니까 이겼습니다. 트록스 좋고, 이렇게 되면 선봉대 받을 수 있죠. 아, 이게 진짜 이런 식으로 이자 안 보면서 가는 건 사실 행운이니까 <laughs> 어떻게 보면 가능한 건데, 연승 행운으로 이자 대신에 행운 보너스로 먹는 걸로. 아, 이게 뭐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졌습니다. 장갑의 연운에 어, 좋네요. 이러면은 수은 하나 더 만들 수 있죠. 저거 수은 나중에 징크스 줄게요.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이겼네요. 진 이겼습니다. 이겼네요. 이거는 징크스 가져올게요. 이거 레벨업 해주죠. 그래서 네, 오명사수 받아주고 이제 베이만 찾으면 되죠. 졌네요. 이깁니다. 뒤집개. 뒤집개는 이거 대장군 가면 될 것 같아요. 징크스 나중에 대장군 줄게요. 어, 아지르 좋고, 이렇게 되면은 자르반을 빼고 아지르 잠깐 넣어서 쓰죠. 구원 넣어주고, 아우, 베이가 덱 센데. 하지만 스턴이 걸린다면 어떨까? 아, 이건 이긴 것 같네요. 저래서 요새 제가 느끼는 게 진짜 캐리한테는 거의 무조건 수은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스턴이 너무 많아, 씨씨기가 요새.
음, 케넨 안 가고 지금 귀감 가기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행운 가고 있으니까. 베인 안 나오나, 베인. 아, 니달리. 베인 하나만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먹잇감을 찾아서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어, 세주아니, 오케이. 바꿔줄게요, 이제. 이거 수, 수은 징크스 다시 넣어줄게요. 뒤로 빼주고. 달빛. 하지만 저렇게 아트록스, 아니, 아펠리오스한테 수은이 없으면 저렇게 그냥 순식간에 죽습니다. 끌려와서. 이래서 수은이 필수 같아요, 요새는 정말. 보너스 골드가 진짜 달달해요. 징크스, 징크스 두 마리 남았고, 베인 안 나오나? 세주아니 페어. 베인 드디어 나왔네요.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이렇게 되면 아지를 빼주고 육명사수 깔끔하게 받아주죠. 이렇게 되면 또 덱 파워가 또 확 올라가죠.
이 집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아지를 팔아주고 징크스 한 마리 남았어요. 아, 이거 아까, 아까 진덱이네. 삼성, 삼성 오공. 아, 진짜 오공 덱. 아, 너무 안 죽죠. 졌네요. 아, 징크스 삼성 찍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두고 보자. 이거는, 아, 저 징크스 가져갈게요. 징크스의 모렐로미콘. 저 모렐이 요새 인기가 없어서 저거 절대 아무도 안 가져가요. 아무도 안 가져갑니다, 저거. 한번 봐보세요. 진짜로 모렐로미콘 요새 인기가 너무 없어. 아이템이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태양불꽃 망토 때문인지 안 가져가죠. 일부러 좀 기다려줬는데. 오케이, 징크스 삼성. 어우, 세주아니랑 진 이성 붙었고 아이템 깔끔하게 빠졌으니까 이거는 모렐로미콘은 세주아니 주고, 어, 카타리나한테 저 이온 충격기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는 징크스가 삼성이라면 데미지가 차원이 틀려지죠. 게다가 대장군이니까. 뭐야? 어디 갔어, 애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겼네요. 대장군 덱이네. 아, 카타리나가 잘 뛰었는데, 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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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laughs> 안 죽었어, 징크스. <laughs> 대장군 없었으면 이거 분명 죽었어요.
아, 덧발톱, 덧발톱 나쁘지 않네요. 세주아니에 자리 좀 옮겨줄게요.
불엘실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덧발톱이 있으면 또 나쁘지 않거든요. 한번 막아주니까 스킬 한번. 덧발톱은 일단 진 줄게요. 아, 이렇게 저 베이가가 있는 덱이면 이제 진한테 스킬 썼을 때 스킨이 뭐 스턴 딱 걸리니까 좋죠. 근데 저게 보시면 알겠지만 베이가가 스킬을 거의 못 써요. 진 덧발톱 뚫리지도 못했죠. 아펠리오스의 수은이 없으면 이렇게 그냥 죽는다. 수은이 요새 진짜 필수템 같습니다. 같은 육명사수 덱, 이건 뭐 수은 없으면 죽어야죠. 징크스 한 마리 남았었네. 선봉댐 남았으니까 최후의 속삭임 가져가 줄게요. 아, 아까부터 저를 힘들게 했던 오공덱. 하지만 징크스 삼성이라면 어떨까? 음, 어우, 징크스 데미지 쩔고. 카타리나가 오공 어그로 잘 뺐네요. 아, 이겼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어, 육명사수 삼행운 덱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